안녕하세요. 초보자연인입니다. 오늘은 가래나무 수액 이걸 채취하러 왔는데요. 어, 예전에 가래나무에다가 어, 천공을 해서 이렇게 선으로 호스로 연결을 해가지고 수액을 지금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수액을 가지러도 왔고 또 다른 가래나무에 천공을 해가지고 연결하려고 오늘 일곱 시에 올라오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홍천 내면이라는 곳인데, 아이고 여기는 엄청 추워요. 눈도 지금 여기는 조금 왔다고 생각하지만 깊이가 무릎까지 차고 있습니다. 무릎까지 엄청 왔어요. 여기 눈이. 이런 곳을 뚫고 계곡 따라서 쭉 올라가면 거의 여기도 올라온 지가 벌써 삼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이렇게 올라와서 고래에서 수액이나 가래나무 수액 이런 거를 채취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호스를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게 수액을 가져갈 수 없으니까 길게 연결해서 저 밑에서 수액을 받아서 어, 통에다가 담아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일 점 팔 밀리미터 열 병, 일 점 팔 리터 열 병, 팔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 가래나무 수액은 폐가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폐하고 뭐 기침, 가래 많으시고 이런 분들한테 좋다고. 자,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군데 뚫어서 저렇게 해서 이렇게 다 연결을 해서 저 밑에서 통해서 지금 받고 있어요.
그래서 여기가 해발 팔백오십 미터. 아침도 안 먹고 올라왔더니 힘듭니다. 그래서 일 점 팔 리터 열 병에 팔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, 어, 관심 있으신 분들은, 어, 주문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